좋던데. 음. 음. 어, 월화원. 어. 아, 맞아. 시다님도 수원 사시지. 아, 두 시간 뒤에 배송 끝나요? 음. 오늘은, 아, 그 여섯 시쯤에 퇴근하시는구나. 아, 그러니까. 아, 오늘 저녁도 맛있게 드세요. 오늘. 오늘도 무척 더웠는데, 음, 시원하게, 뭐, 시원하게 냉면을 드셔도 좋고, 아니면은, 이제 뭐, 맛있는 음식으로다가, 음, 그러니까. 아, 이분이 나혜석인가 보다. 나혜석거리. 어, 이분이 이렇게 딱 앉아 계시네요. 예. 맞나? 나의, 나혜석거리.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딱 이렇게 계십니다. 천팔백구십육 년생이시래요. 음, 그렇구나. 나혜석거리. 음. 회전초밥, 프리미엄, 수제 활어, 모든 접시 천구백 원. 와우, 진짜 돼요? 어. 근데 아직 안 열었네. 어, 야, 미쳐. 오직, 오직 생과일. 와, 이거 봐. 미쳤다. 자연의 건강을 정성껏 담아드립니다. 음. 생과일 주스. 이런 거 좋지. 야, 깔끔하다. 이것도 체인점인가? 음. 야, 깔끔하네요. 우왕민님 만나서 저녁이나 먹어. 아, 저녁이나 같이 저녁 먹을까? 저녁, 그럼? 마땅히 제가 할 게 없거든요. 음. 근데, 아이고, 오늘 컨텐츠를, 음. 만난 거 드시러 갈래요? 밥이요? 어, 뭐, 맛, 맛집 있나요? 어, 맛집? 음. 음. 저는 진짜 아무거나 먹어도 돼요. 괜찮아. 진짜. 항상 뭐, 김밥도 좋고, 뭐, 라면도 좋고, 예. 그러니까. 음.
와, 악민어. 악민 형님이 잘 아실 것 같아, 이 맛집을. 여기서 십, 십삼 년, 십오 년 이렇게 다니셨기 때문에. 음. 맞아, 순댓국 추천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 아, 배송 끝나, 예, 그때 말씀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악민어. 예, 예. 어, 음. 아, 역시 멋지신 분이야. 이 날씨에 택배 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 아, 고기 좋죠. 예, 예. 수원에요? 어, 수원에 오늘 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 집에 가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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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더 있을까? 여기가 모텔이 엄청 싸요. 뭐 이만 오천 원 막 이래버리니까 저렴하긴 한데 이미 이틀을 지냈기 때문에 어, 오늘은 가야지. 음. 뭐야, 투 달러 커피? 이건 뭐야? 야, 여기는 카페도 엄청 많어. 신기한 커피집이 엄청 많아요. 비둘기도 많고.
음. 이건 뭐야? 야, 뭔가 진짜 많다. 막차 있나? 막차가 한- 아마 한 아홉, 열, 아홉 시, 열 시까지 있을걸요? 음. 여기서 안중 가는 버스가 있, 있더라고. 육천팔백 번? 음, 그거 타고 가면 돼요. 음. 육천팔백 번. 음. 시원하게 탄산 하나 먹을까? 지에스 어제, 어제 keeping한 게 있는데, 두 개나 있거든요. keeping해 놓은 게. <laughs> 무료로 먹을 수 있어. 아, 안중 버스터미널 근처가 외할아버지 댁이었어요? 오. 지금도 사세요? 어, 지금은 딴 데로 이사 가셨나? 음. 맞아. 안중 버스터미널 근처가 현아리, 현아리에 있어요. 현아리. 송담, 송, 지금은 이제 송담지구가 있죠. 근처에. 또 생겼죠. 음. 와, 안중 아시는구나. 그러니까. 아, 돌아가셨어요? 음. 그러니까. 안중이 살기 괜찮아. 좋아. 음, 안중. 약간 인계동보다는 엄청 거대한 도시는 아니지만은 그냥 잔잔하니 괜찮아요. 음. 아, 역시. 야, 이건, 이건 뭐야? 건물이 포크너. 아, 예. 이게 되게 엄청, 뭐, 마- 엄청 많다. 캐치테이블? 캐치테이블 그건데. 그, 대기 줄 많은 데만 있는 곳인데. 어. 어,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야? 음. 아, 파스타. 예. 파스타 집이네요. 어. 이 캐치테이블이 대기, 대기 걸, 대기 하실 때, 이거 봐, 웨이팅. 예, 웨이팅이 있는 집인가 봐. 어. 음, 이게 웨이팅 집. 음. 어. 뭔가 엄청나게 많네요. 어.
어, 족발집도 있고, 어마어마하네요. 어. 음. 음.